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곽영길의 식스팩 시간입니다. 오늘은 최근 들어 심상치 않은 국제금융시장, 그리고 이에 따른 우리 증권시장과 환율시장 범상치가 않습니다. 이러한 금융시장의 불안은 가뜩이나 어려운 우리 경제에 상당한 짐이 될 것 같은데요. 오늘은 우리 아주경제증권부의 이승재 기자를 모시고 현황과 전망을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승재 기자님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우리 이 기자님은 현장에서 직접 금융시장을 취재하시는 분인데요. 오늘 증시, 우리나라 증시 어땠습니까?
더운 날씨와 달리 우리 증시는 조금 얼어붙어 있습니다. 이십 일 코스피는 글로벌 무역 분쟁과 미국 통화정책의 불확실성에 대한 우려로 보합권에서 등락을 거듭했습니다. 지수는 전일 대비 육 점 구공 포인트 오른 이천이백팔십구 점 일구로 장을 마쳤습니다.
음, 예.
오 거래일 만에 상승 반전입니다.
환율은 어떤가요?
네, 환율도 전날보다 영 점 오오 오른 천백삼십삼 점 칠 원의 거래를 마쳤습니다.
그렇죠.
네.
우리 그 코스피는 코스닥은 내려갔고 코스피는 오 일 만에 약간 반등을 한 거죠.
네네, 코스닥. 네, 그렇습니다.
그죠? 예. 그러면 이러한 그런 우리 금융시장의 불안은 아무래도 국제적인 변수의 영향이 많은데요. 그 요인을 간단하게 분석하신다면 어떻게 볼 수 있을까요?
국내 증시의 불안 요소를 보기 위해서는 먼저 미국 증시를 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간밤 미국 증시는 무역 분쟁에 대한 우려가 확산되며 하락 마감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구글에 대한 유럽연합의 과징금 부과에 대해 비판했습니다. 또 유럽, 유럽연합에서는 미국이 자동차 관세를 부과할 경우 추가 보복 조치를 할 것이라고 밝히며 무역 분쟁 우려가 더 확산됐습니다.
예, 그렇죠.
이로 인해서 투자 심리가 위축됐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아무래도 우리나라는 수출을 하는 무역 중심의 국가이기 때문에 대변수에 취약하죠.
네네. 그,
특히 어제는 그 에스앤피 국제신용 평가기관이 중국 대기업들의 신용도가 하락할 우려가 있다는 경고 메시지를 국제통신사를 통해서 날렸습니다. 아마 이러한 조짐은 지난 이십 년 전에 우리나라 아이엠에프 금융위기 때도 국제신용금융기관들의 행보와 비슷한 것 같아서 여간 심상치가 않습니다. 그러면 이제 그 우리 이 기자님, 에, 이러한 그 증권시장의 종목과 지역별 변수를 한번 알아볼까요?
네네. 우선 지역별로는 연일 하락세를 보이던 중국 증시가 오늘 소폭 반등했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그간 무역전쟁, 경기 둔화 우려, 미 달러화 강세 등 영향으로 중국 위안화 가치가 일 년 만에 최저치로 떨어지기도 했는데요.
예,
예, 시장에서는 인민은행이 무역전쟁에 따른 경제적 충격을 완화하기 위해 사실상 위안화 가치가 하락세를 용인하고 있는 것으로 파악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네.
중국 정부도 제가 알기로는 그 국제금융시장의 취약성, 또 자기들이 상당히 저 뭐랄까요, 그 대기업과 금융기관에 부채가 많기 때문에 금융시장 개방을 굉장히 늦추고 있습니다.
예. 예.
아마 그래서 방비를 단단히 하고 있는데, 그렇지만 요즘에 금융, 국제금융시장은 원 마켓으로 돌아가기 때문에 중국 시장 단단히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네.
그럼 다음으로는 앞으로 그 전망 어떨까요?
네, 다음 주부터는 이 분기 실적 시즌이 본격화될 전망입니다.
아, 실적시.
예.
네.
우선 이십삼 일에는 삼성전기를 시작으로 신한지주, 에스케이하이닉스, 엘지디스플레이, 기업은행, 엘지 등이 실적을 발표할 예정입니다.
예. 네.
네. 증권정보업체 에프엔가이드 컨센서스를 보면 유가증권시장 상장사의 이 분기 전체 영업이익은 사십팔조 칠천억 원으로 전년 대비 구 퍼센트 증가할 전망입니다. 하지만 사 주 전과 비교해 일 점 칠육 퍼센트 하향 조정됐다는 점에서 전체 실적 모멘텀은 크지 않을 전망으로 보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우리 개인 투자자들 이럴 때 상당히 당혹스럽습니다. 그렇습니다.
네네.
예, 그렇죠. 이게 판세 자체가 뭐 실적이랄지 국내 투자 요인은 분석이 가능하지만 국제 금융시장의 변수는 예측 불가능하기 때문에 상당히 불안하실 텐데, 우리 최근에 우리 그 개인 투자자들, 기관 투자자들의 동향은 어떤가요?
네. 네네. 우선 오늘은 외국인이 매수, 매도세에 나섰지만 네네, 그래도 외국인은 전체적으로 봤을 때 반등에 돈을 걸고 있는 모양새입니다.
아, 그렇군요. 예.
이날 전까지 칠월에만 이천삼백억 원어치 주식을 샀고요.
음.
기관만 일조 이백억 원어치를 팔았을 뿐 개인도 팔천오백 원, 팔조 사백억 원어치를 샀습니다.
아, 샀습니다. 그러니까 외국인과 개인 투자자들은 매수세를 했고, 기관만 이제 이익 실현 등등의 요인으로 이제 매도를 한 그런 추세군요.
네. 네네, 맞습니다. 기관만, 네, 맞습니다. 네네.
예, 마지막으로 이제 다음 주가 궁금합니다. 이제 이번 주 금요일 우리 장을 마감했고요.
네네.
다음 주 월요일부터 시작된 다음 주 장, 우리 증권 전문 기자로서 우리 증시 투자자들에게 전략 포인트를 가르쳐 주신다면 어떤,
네. 우선, 네. 주식시장에서는 코스피가 반등할 경우 낙, 낙폭 과대주, 쉽게 말하면 많이 떨어진 종목을 좀, 네, 관심을 둬야 한다는 말이 있습니다.
예, 많이 떨어진 종목, 예, 관심을 둬요. 예,
최근 주식시장이 이제 날마다 뒷걸음질을 치고 있는데요.
그렇습니다. 예.
낙폭 과대주를 눈여겨보라는 전문가들의 견해도 더 많아졌는데요.
그렇죠.
네.
아무래도 그 종목 선정에 신중을 기해야 되겠죠. 예, 투기성 종목이랄지 과도, 과도한 어떤 이익 실현 등을 자제하고, 예, 어찌됐든 그 중립적 자세를 가지고 신중히 살펴봐야 될 때입니다.
네네. 네, 맞습니다. 네네.
우리 이 기자님 대단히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다음 주에도 잘 부탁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우리 한 주간의 증권시장 마감하는 날입니다. 역시 예상대로 미국과 중국의 무역전쟁, 그리고 국제금융시장의 불안한 동요에 따라서 국내 증권시장과 환율시장도 계속 불확실성이 증대되고 있습니다. 저, 세상에 공짜는 없습니다. 단단히 주의하시고 돌아가는 여러 가지 갖가지 증권 정보들을 예의주시할 시간입니다. 지금까지 곽영길의 식스팩이었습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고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네.